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원수족관입니다. 하루빨리 그 박테리아 배양했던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유튜브를 찍게 됐고요. 이거 보세요. 좀 진해졌습니다. 많이 진해졌어요. 진짜 배양이 되네요. 우선 되게 신기해서 이거는 이제 사장님이 그 화이트크레인 사장님이 갖다 준 박테리아로 배양을 해본 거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이게 지금 금요일날 했으니까 오늘 수요일이거든요. 며칠 안 됐는데 이렇게 된 거 보면 참 신기하긴 합니다. 그래서 냄새도 그렇게 지독하지 않아요. 아직까지는 구수해요. 그래서 재밌어가지고 저 한 번 더 해볼까 해서 이번에는 저희 박테리아 통에 넣고 원래 박테리아 배양하는 식으로 콩돌도 넣고 등도 켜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한번 써보고요. 어쨌든 이게 된다는 게 신기해가지고 재밌어서 영상을 결과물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뭐 필요하신 분들은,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기 화이트크레인 그 사이트 들어가서 주문해보세요. 전 좀 신기하네요. 이거 한번 써볼게요. 그리고 오늘 할 얘기가 있어서 영상을 켰는데 뭐냐면 이제 여러분 그 히터를 꽂으셔야 되잖아요. 히터. 그래서 히터를 쓸 때 주의사항과 좋은 조언들을 조금 해볼까 해요. 우선은 저는 이제 유리 히터를 판매하지 않아요. 이게 불량품도 꽤 많고 사실은 좀 위험해요. 저같이 덜렁덜렁하는 사람, 우리 실장님 제일 싫어하는, 꼼꼼해야 되는데 덜렁덜렁한 사람은 이제 환수를 할 때 50% 정도 물을 뺄 때 그 전기 코드를 뽑고 빼야 되잖아요. 히터니까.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그 고무, 잡아주는 고무가 녹아버리거나 아니면 물을 부을 때 팡 터져버리죠, 유리가. 아, 굉장히 난감해집니다. 그래서 불량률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잘 안 쓰는데 이런 게 나왔어요. 뭐냐면 모비딕인데, 모비딕 마스터 히터인데 협찬받은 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. 그냥 제가 판매하는 거니까 얘기하는 거예요. 이거는 물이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 히터보다 물이 밑으로 떨어지면 자동스럽게 에러 코드가 뜨면서 꺼져요. 그래서 저 같은 사람한테는 굉장히 안전해요. 가격도 저는 이거 200W짜리거든요. 이거 그 개당 3만원에 판매할 거예요. 가격도 사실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전기 제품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중간에 리모컨도 이렇게 달려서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히터를 넣을 때, 이제 겨울이니까 히터를 넣으셔야 하는데, 히터를 넣을 때 주의할 점, 요거 좀 설명드리려고. 뭐냐면 여러분 욕심이 있어요. 누구든지 빨리 키우고 싶어서 고온에서 키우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처음부터 28도 이렇게 올려놔 버리면 구피들 해롱해롱 병이 듭니다. 구피한테 물온도 1, 2도 차이는 엄청 크다는 거 아시죠? 구피한테는 물이 전부잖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데 이 1, 2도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28도로 설정해 놓으면 구피가 아플 수도 있어요. 늦게 꽂으신 분들은, 처음부터 꽂아 놓으신 분들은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 갑작스럽게 지금부터 꽂으실 분들은 잘 들어보세요. 처음에 온도는 무조건 24도나 3도로 설정을 해 놓으세요. 그래서 오르잖아요. 그러면 매일매일 1도씩 올려서 매일매일 1도씩만 올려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사육 온도를 맞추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, 좋다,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. 그리고 초보자들 분들 중에 이런 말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. 잘 때 너무 시끄러워서 여과기 끄면 안 되나요? 물이 고여 있으면 썩어요. 산소가 들어가야죠. 물 흐름이 있어야지 산소가 들어가겠죠? 그러니까 애지간하면 끄지 마시고 그냥 여과기 소리 안 나는 것들도 꽤 있으니까 그런 거 쓰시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, 그리고 또 주의할 거, 늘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 구피를 입양하실 시에 그 전 사육자가 몇 도에서 키웠는지 보세요. 아셨죠? 몇 도에서 키웠는지 보세요. 저 같은 경우는 저온 사육하는 브리더잖아요. 그래서 저는 24도 정도에서 사육한단 말이에요. 근데 저온 사육하는데 여러분들 고기를 가져가서 28도로 올려버리면 구피가 해롱해롱 돼요. 굉장히 힘들어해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금 온도가 오늘은 그나마 난데 이제 겨울 되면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니까 여러분들 물봉투를, 물고기 입양할 때 물봉투를 제가 신문에 싸드리던 뽁뽁이로 싸드리던 한다 하더라도 20도 밑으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러니까 애지간하면 24도부터 시작을 하셔라. 아셨죠? 그렇게 설명을 꼭 드리고 싶네요. 어항 온도 관리 이렇게 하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, 그리고 너무 큰 어항에 적은 와트수를 사용하면 참 힘듭니다. 전기세도 많이 나오고, 차라리 그 와트수에 맞는 용량의 어항 크기에 맞는 와트수가 여러분 뭐 네이버나 이런 데 치시면 다 나오거든요. 그런 거 보시고 정량에 맞는 히터를 사용하시는 게 좋다. 이왕이면 큰 거 쓰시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. 작은 거보다. 네, 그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, 지금 이것저것 제가 브리딩을 막 열심히 하고 있는데 새끼들이 많네요. 뭐 albino full platinum white 스왈이나 뭐 이런 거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은 조금 어려요. 그래도 막 데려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어리다는 거 설명드리고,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를 주셔서 카톡을 주시면 제가 영상을 최대한 뭐 하루 이틀 안에 찍어서 보내드려요. 분양이 가능한 아이들은. 그러니까 못 보내드리는 건 분양이 안 된다는 거예요. 없다는 거나 너무 작거나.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고 하시면 좋겠네요. 재밌는 얘기 하나 하고 마칠까요? 아니나? 우리 실장님한테 혼날려나? 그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교회를 다니잖아요. 그러니까 교회에서 뭘 하는데 얘기를 하다가 어떤 그 동생이 그랬어요. 저쪽 분은 내년에 뭐 이렇게 어떤 부서를 맡으시면 되겠네요. 그 부서 책임자로 내정자 하시면 되겠네요. 그랬더니 우리 실장님이, 아, 쟤는 왜 갑자기 자기 정자 얘기를 해? 그래가지고 빵 터졌습니다. 우리 실장님 밤에 피곤하니까 밤에 회의를 하거든요. 10시에 회의를 했는데 너무 웃겼어요. 우리 엉뚱하잖아요. 실장님 엉뚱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직급의 내정자라고 했더니, 아, 쟤는 왜 자꾸 자기 정자 얘기를 하냐고. 그래서 정말 재밌었습니다. 빵 터졌습니다. 어쨌든 우리 누나는, 같이 사는 누나는 늘 그래요. 늘 그렇게 정말 당황스럽게 재밌게 해주는 분입니다. 그래서 늘 재밌게 살고 있어요. 어쨌든 여러분들 웃으면서 재밌게 사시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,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그 콩돌을 돌려서 배양을 하면 어떻게 될까 진짜 궁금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해봤으니까 그것도 잠깐 어떻게 되는지 결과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이번에 배양한 건 이렇게 됐다. 먹이도 없네요. 먹이가 없어요. 어쨌든 이거는 쓸게요. 그냥 쓸게요 제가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여러분 안녕.